오늘의 영상 게임
비스트.
좋아, 시작한다 드디어.
서, 서바이벌로 한다고?
아니, 웨이브.
아니다.
어허허허허허허. 허! 아니,
아니다. 제발 부재했어. 아니, 내, 내 거는 좀 래퍼 같지 않아?
닭새끼 손들어! 어, 뭐야?
<laughs> 손을 안 들어.
아니, 약간 이게 이상해. 약간 펀치가 펀치가 아닌 듯한 느낌이 나요, 여러분.
예, 아니, 물펀치.
이거는 진짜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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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목표는 나다. 잡아, 빨리 잡아와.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맡겨. 자식. 어, 뭐야? 펀치가 아닌가 이게?
뛰어, 빨리 잡아.
일로와, 일로.
빨리 잡아.
여기서 내가 보고 있단 게. 야! 자, 자식.
그거? 뛰어.
어, 이상한 데 잡았는데? 어, 어, 잠만.
<laughs>
어, 이거 안 돼.
방, 방송 안 되는, 방송, 방송 안 되는 거 아니야?
십구 금, 십구 금. 아, 아, 아. 아, 아이. 아우, 안 돼. 거기 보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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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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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아, 빨리.
<laughs> 뭘 빨리.
<laughs> 아, 오케이.
그 안에 집어넣으라고. 아니, 왜 하필 잡아도 그런 데를 잡아.
아니, 어디가? 어디가?
저, 우와.
어, 난 또 어디가? 자,
아, 점핑. 아, 점핑.
나가, 나가, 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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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다.
이거, 어디가? 그냥 때려 눕히자, 우리가. <laughs> 두 명인데, 그래도.
조져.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 펀치 안 되네.
이거.
아우, 씨. 아, 답답해. 때려! 제발! 때려!
잡았다, 이거.
Flying kick!
<laughs> 코코, 다 코코.
파!
다,
닭발킥! 야!
다 코코킥.
닭발의 매서운 맛을 봐라, 이놈아!
다, 다 코코킥. 빨리 때려.
와우! 와우! 와우!
아니, 뭐해?
나 떨어졌어.
맞아.
아, 이게 너무 힘들어. 이거 사람끼리 싸워야 될 것 같아. 야.
아니, 못 때려, 왜 나.
아, 얘는 계속 때리는데, 너는 주먹이 나가다 말아. 왜 널 때려, 자꾸.
안 해. 배째. 와우! 배째. 안 되겠구만. 아니, 아니. 이번 판만 끝, 아, 또 이상한 데 잡았어.
큐, 파이, 파이트.
또 이상한 데 잡았어.
아, 잡은 거 아니야, 저거.
잡은 거야.
나가, 나가, 나가. 남자는 서바이벌이지.
덤벼라.